네, 안녕하세요. 만천개미입니다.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 중에 링크제니시스라는 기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제니시스는 한마디로 말하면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국내 대형 IT 반도체 기업들의 설비 자동화, 공정 제어, 생산 관리 소프트웨어를 공급해왔고, 장비가 자동으로 움직이고 공정이 멈추지 않도록 하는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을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링크제니시스는 반도체 투자 확대, 스마트 팩토리, 공정 자동화 이런 키워드가 나올 때마다 테마주로 자주 움직이기도 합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지나 회복 기대가 나오면서 설비 투자 재개 가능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고, 이에 따라 자동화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함께 관심을 받는 흐름입니다. 재무적으로 보면 링크제니시스는 대형 고객사 기반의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소프트웨어 기업 특성상 설비 투자 부담이 크지 않아 수익 구조가 비교적 깔끔한 편입니다. 다만 반도체 업황에 따라 실적이 분기별로 변동하는 점은 체크가 필요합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성장주 성격이 강해서 뉴스나 테마가 붙을 때 거래량이 빠르게 몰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단기 투자 관점으로 보면 반도체, 삼성 투자 뉴스, 스마트 팩토리 관련 이슈가 나올 때 거래량 증가 여부를 보면서 대응하는 종목이고요. 중장기 투자라면 반도체 공정이 점점 더 정밀해지고 자동화, 무인화가 필수가 되는 흐름 속에서 꾸준히 성장 가능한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분할 관점에서 지켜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링크제니시스는 반도체 업황 플러스 자동화 트렌드에 동시 연결된 기업입니다. 단기 테마 대응과 중장기 산업 성장 관점을 함께 볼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지와 저항선을 체크해 놓았는데요. 추세선을 한번 보게 되면은 과거에 흐름을 하방 추세, 여기서 변곡이 일어나면서 다시 상승 추세, 다시 하방으로 이탈되어 다시 하락 추세, 다시 변곡점을 이루면서 이번에 박스, 지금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박스에서 흐름이 이렇게 지금 횡보하다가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하는 그림이 보이는데요. 볼린저밴드 상단선이 위로, 하단선이 아래로 향하는 확대되는 그림이 보이면서 중심선이 올라가고 주가가 위에 있는 박스권을 돌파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아니면 여기서 중심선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중심선 이탈과 동시에 이 하방 지지 라인도 이탈되면 손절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큰 박스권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그렇게 판단하셔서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면 그림은 이런 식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요것들을 잘 보신 후에 기업을 분석하셔서 여러분들께서 꼭 성투하시길 그렇게 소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